Just okay. okay. 그 옥상 뷰. 루비아마도 이거 가 도대체 뭐가 왜다라라 라센트 위치라루비아 음. 아, 나라야 스페셜어로나라은드 응. 약간 나는 이런건가? 아니 입숨가 입술? 나라랜드도 나잖아 그다음 는 드라마 아니야 그래이 같이 찝어서 먹는거지? 뭐 그냥 나이가 좋아하는 맛이다. 응. 응. 그, 그 놀이공원에서 맨날 럭키도, 먹... 응. 너 돌지 않죠, 이고 응. 소소하지 않아. 손님 어떻게 이거 통증을 다 넣지 모든 거리래? 맛있어? 응. 내가 흘린 파드를 다시. 이게 무슨 음식이야? 안 담비려. <laughs> 엄청 소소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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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fun fact because I don't specifically know if it's fun, but it's for sure a fact On that specific message, they did end it up finding out a the department to the police. Su propio's own cookies I've heard so much about it. have a birthmark in there as well i don't know if you knew that already oh. interesting <laughs> 그래서옷보여주치오야옷보여주워치플버워치오달라 <laughs> <laughs> 어? 했어? 아워옷보여주치 오버워치 오버워어여버워치오버여치 오버워치 오어여기 오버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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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이 아, 진짜 시아해 맛이 너 맛이 엄청 좋아해. 다이너맛 너무 좀특이너 맛이 해 음~~ 이 너무 좋해맛너아해 맛이 너맛있 너무 좋 맛이 너특 음. 이야해 맛이 너무 좋해이너이너해이너해 맛이 너해 맛이 이 너무 좋이이 t h e r e l 30 k o t o t m h e m t h e e s i e 쭉또 살려면 살려면 어쩌지? 어 쏘면서 본게 이쁘다. 거기서 우리 타야 아 타는 거. 우현 세계 우현 우연. 우현 세계 우현 우현 우연. 언니 우현 언니 배 돈다. 아, 나내 무릎에 산 우리 단군데 이게 맞죠? 우현 언니 우현 언니 깊하게 쫙 넣어서. 우리가 불... 또, 또 있으신가봐요. 누야 <laughs> <laughs> <수야>, 우현이는? <laughs> 우연 언니 깊하게 타고서. 어 너무 예뻐? 생존 패들 중위시래요. 몸을 오 빠르다. 몸을 내 패들이 휩쓸려가. 아잠아내 패들. 우리 맞춰서 해보자 하나 둘 셋. 우연 자연 우연 자연 우연 자연 우연 자연 우연. <웃음> <웃음> 아 우리 다 왔나봐 뭐시키지뭐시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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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나무가 진짜 예술이야. 미쳤어. 다저기 <laughs> <거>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물 수제비 뛰는 <띄는> 저기 <자기> 멋지다. <laughs> 쉬워쉬워에무나 <laughs> 아, 또. <laughs>

l o 드 e l 메리 i g 무 단지 오디테를 보여주게 싶 마음 나였어그 마음 스멜 굿그 마음 도망가자 스멜 mm, 우리 15분 중에 우리 서비스, 서비스 비 2.3불 날아갔다 지금 스멜 굿 무따워 아이 블러드 스멜 굿느미 김미송 열 아.. 히는 트러플 트러플 감튀 사서 가고 있어요. 원님이 각 트러플 감튀 오늘 먹지 않으면 은 세상이 무너질 것 같다. 아니 무전이 아니야. 그때 <laughs> 한번 트러플 애매하게 트러플 에다마미를 먹어서 트러플 네. 껍질에 쫙쫙 빨아먹었더니 찐으로 네. 트러플은 감자튀김이 된다. 네. 에다마미의 트러플은 네. 감자튀김에 대한 모욕이다 네. 예, 응. 그래서 그모역을 예, 그 응. 생각나면 응. 저주가 걸려가지고 예예 예. 그래서 오늘 저주 아무도 건 사람 없는 저주 걸리고 에잣마메가 예예 너 이거 먹고 감자튀김 생각이안나 예예 근데 지금 안 먹어? 예예 사실 예. 인도 지금 탄두가 지금 어 인도가 지금 미쳤어 여기 인도형 우리 범 여기 진짜 나. 너무 나근 미쳤어 나안 찍어먹으셔도 돼 미쳤다 난 이거 무섭겠다 회상으로난 먹으러 오는 거 아니야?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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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일 해야지 여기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 거야 걸어갈 어, 어, 어. 수 있는 거리에 맛집이 많다는 건 진짜 우리한테는 위험한 일이야 우리는, 우리는 박혀서 아서 다행이야 시골에 아, 우리 계획했잖아 멀리가그 거. 응. 어. 그 계획 안 하고? 안 하고? 잘해 그리고 왔다 갔다 안 갔다 모범이나 40%완 그리고 이런 와인 한잔 먹어 좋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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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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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 버섯 올라가는 거 처음 봐. 응. 나도 처음 봐. 이거 마무리로 마지막에 먹자. 그래. 와인. 맥주가 좋아. 오프논. 워럴. 새벽 1시 반이고요. 원님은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왜냐면 몸살이 났기 때문이에요. 팔살, 팔살. 팔살이에요. 혼자서 오늘 열심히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패들링을 열심히 해가지고 온몸에 지금 근육상을 입었어요 아니 팔, 팔팔팔팔 팔. 근육이죠 그니까 패들링을 열심아 음, 온몸이 음, 아, 음, 아니라 팔만이요 알았어요 음, 그 와중에 정성해주시네요 이걸 어디 음. 팍 누르면 한마디도 못할으면서아 아파요 한시간 패들링 했으니까 얼음이 없어서 인장고에 있는 음료로 지금 마사지해 주는 중이에요. 위스키 마사지. 위스키더라고요. 아주 귀여운 위스키. 아무튼 그래서 정말 미련하죠. 팔을 잃었습니다. <laughs> 같이 놀고 혼자 팔을 잃으셨어요. 즐거워을 하고. 즐거웠던 게 맞긴 한가요? 아, 너무 도파민 놀아가지고 내 팔에 한 개씩 해놓못하고 신나가지고 정말 말씀드리고 싶으면 그 누구도 언니에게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웃음> <웃음> 뭐 진짜 뭐 1, 심지어 1등으로 갔어요 중간부터는 저희가 언니가 다 따라잡아가지고 그거 막 뒤쳐지니까 막 미친듯이 눈물 졌더라고요 말도 안 하고 무슨 등단부터 일등으로 갔어요 우리가. 근데 그 덕에 뷰가 진짜 이쁜 사진을 건졌지. 맞아, 아무 아 사람도 없이. 응 자기도 없어서 맞아. 응. 그러고 응. 나고가 진짜 맞지. 맞아. 그리고 그 게이 게이 커플이 우리 지친 지나칠려는데 내가 그 게이 응. 커플이 앞으로 가자란 진짜마다 내가 앞으로 또 버프 이렇게 해서 <laughs> 막아서. <막아주면. 웃음> 혼자만의 경쟁을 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이겼어요 응? 이겼어요. 말씀 전에 했던 것 같아. 이게 이긴 거 맞죠? 네. 이겨서. 참돔. 왕! 왕이 제 바닥카를 갖고 있을까요? 바도 이쁘다. 그러 자 먹는 토피클 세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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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피거 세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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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피나세가클 세피클, 세 ワー 아, <laughs> 얘데자기 먹히고 있어 않아? 자주 놀랐지? 몰랐어털 먹나? 쟤네가 털 제모해 주는 거야? 물고기들? 얘네, 저기야? 찾아다녀? Куда? 개인적으로 서비스는 이런 모든 시설은 큰 리조트가 좋은데 서비스는 호텔 자체 서비스와 친절함? 뭔가 인종차별? 이런 것들은 시티에 있던 호텔이 훨씬 더 좋았어요. 다국때 가성비도 훨씬 좋고 훨씬 친절하고 훨씬 서비스도 풀로 잘 챙겨주고 여기는 뭔가 불친절하고 차별도 좀 있어요. 실제로 진짜 여기 호텔 안에서 동양인 한 명도 아직 못 봤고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어쩔 수 없는 곳이네 i n 원 love at a 자 l I'm not seeing love at all. I'm not seeing love a 따뜻하세요? 아, 와, 와. 애가 저 길고 있어요. 10장 찌개스파이시 된장찌개. 밥은 m 명인데 t 개짠 고생했어 마지막날밤 맛있다 음음 음, 상큼하고 맛있네 a t 같아 i 엄청 상큼해 g to eat it. I'm g o i 밥 g 밥이 최고야. 음! 음! 맛있지? 아, 맛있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저희 오늘 떠나는 날이에요. 맞는데? 마지막으로 떠나는 날 선택한 음식은? 여자 연히이 두툼한 치즈와 트로피 타 3일 연속. 3day. 중독됐어. 너무 맛있어. 최고예요. 이것 때문에 플로리다 떠오르고 싶을 것 같아. 음. Give me butterflies when you smile, and it feels so good. I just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but it too shy. If just me and you, what should I do? I used to be so quiet, like a flower on your wall, and everything around you made me feel like I was small. But then you said,